다리가 이 밑에 세 개가 구성되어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열어서 놓고 여기도 열어서 이렇게 놓고. 안녕하세요. NEPAPA 캠핑카 제작소 능이 엄마입니다. 어, 오늘은 스타렉스 오 밴 작업 영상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오늘은 어, 향긋하고 피톤치드 가득한 편백나무 원목으로 만든 침상 리프트 테이블, 어, 사이드장, 수납장 어, 세트예요. 어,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건 리프트 테이블이잖아요. 이쪽에 앉아서 두 분이 충분히 앉아서 식사도 하실 수 있고 여기 앉아서 담소도 나눌 수 있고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이 침상이 굉장히 넓죠. 어, 침상이 굉장히 넓은데 제가 여기서 소개를 시작해 드릴 거예요. 자, 어, 이번에 주문 제작 의뢰하신 분은 저희가 스타렉스가 사이드장의 왼쪽, 오른쪽이 다 구분되어 있는데 이번에 왼쪽만 선택을 하셨어요. 넓게 쓰시려고 그러시는데 왼쪽에 이렇게 사이드장이 있고, 어, 이렇게 수납이 두 군데로 한 칸씩 한 칸씩 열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척척 붙어요. 어, 저는 솔직히 이거를 <laughs> 뜯었다 붙였다 할 때 좀 약간 쾌감을 느끼는데 좀 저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렇게 손잡이가 달려 있어서 여기다 물건들을 올려놓으셔도, 어, 차가 주행을 할 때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뭐 조금씩 움직일 수는 있어도 떨어지는 일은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저희 NEPAPA 파워뱅크 시스템, NEPAPA 파워 패널, 그 파워뱅크 패널인데요. 어, 굉장히 깔끔하게 액정 패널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어, 이백오십 볼트 코드도 있고, 그리고 인버터 버튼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어, 엑스티 구십 코드 꽂는 것도 있고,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선이 너저분하게 나오지 않게 유에스비 코드 꽂을 수 있는 곳이 따로 빼져 있어요. 이거는 저희도 많이 사용하면서, 어, 적용해드린 건데, 이게 선이 여기에다가 막 꽂아서 충전하고 이러면 여기가 엄청 지저분해지거든요. 이거는 아시는 분들이 정말 아실 거예요. 근데 여기가 너무 지저분하다 보니까 저희가 유에스비 코드를 이쪽에 직접 빼가지고 여기 시계 같은 것도 충전할 수 있고, 그리고 휴대폰도 충전할 수 있게 여기 바로바로 충전할 수 있게 해드렸어요. 어, 보시면 아주 깔끔한 거 아실 거예요. 선이 너저분하지 않은.
이렇게 침상이 있고 여기 저희가 파워 뱅크까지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 이번에 이제 주문하신 분의 이제 요구사항은 여기 개수대를 쓰지 않으시는 거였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기존에 작업했던 개수대를 없이 여기를 넓게, 상판을 넓게 구성을 했고요. 네, 여기에 매트 하나 같은 거 깔아 놓으시고 주방, 주방 조리기구를, 조리기구 사용해서 조리도 할 수 있고 아주 넓게 잘 빠졌어요.
그리고 여기 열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이 어, 이렇게 상판이 넓게 와이드, 와이드 형식으로 넓게 돼 있어서 사용하기 굉장히 넓고 편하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이렇게 문을 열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지금 리프트 테이블 때문에 다 열리진 않는데 이 단으로 구성되어 있, 있고 굉장히 넓어요. 지금 이렇게 제가 손이 쑥 들어가는데, 아, 그럴까요?
올라가서 리프트 테이블 좀 다 내려요.
아, 제가 지금 오늘 너무 더워가지고 힘쓰는 일을 좀 안 하고 싶었는데 사장님께서 이걸 시키시네요. 자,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문을 열면 아주 활짝 열리죠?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웬만한 것들 밖에 꺼내놓고 다니지 않고 안에다가 수납해서 다닐 수 있다는 굉장히 좋은 장점이 있어요. 저는 항상 해드리지만 저희 거 바빠서 아직 못하고 있지만 너무 탐이 납니다. 그리고 냉장고 쪽 소개해드리기 전에 이쪽에도 지금 개수대가 없는 대신에 수납 공간이 구성되어 있어요. 여기는 그냥 통으로, 오수통이랑 상수통.
아, 갈게요, 갈게요. 아.
네. 자, 여기가 원래 개수대를 원래 놓을 수 있는 자리인데 개수대를 없애고 넓게 그냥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시거든요.
수납 공간보다는 저기 어차피 거기다 물통 집어넣으신다고 샤워기 사달라고 하셔갖고.
대신에 아, 그러세요? 음, 샤워기는 준비해드렸습니다.
네.
음, 저희가 기-, 예전 영상에 소개해드렸던 그 샤워기 그대로 소개해드렸고요. 어, 이렇게 구성을 해드렸, 해드렸는데 저기 냉장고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냉장고 소개해드릴게요. 어, 냉장고하고 전자레인지 다 저희가 해드리는 거고요. 여기에 수납장이 사이즈에 맞춰서 딱 맞춰야 돼요. 왜냐면 아무래도 한정된 차량 공간 안에서 이런 것들을 다 사용하기 위해서는 정말 작은 공간 하나들도 어, 놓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사이즈에 딱 맞게 해서 냉장고, 투도어 냉장고인데 이게 열었다 닫았다 하기 편하게. 지금 냉장고가 돌아가고 있어서 아, 너무 시원합니다. 지금 오늘 날씨가 삼십 도인데 냉장고 열었는데 <laughs> 냉기가 아주 너무 시원하게 나오는데요. 너무 좋아. 열고 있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는 전자레인지, 저희도 이거 사용하고 있는데 어, 햇반이나 이런 거 금방 데워지고요. 어, 요즘에 편의점 털기 많이 하잖아요. 편의점에서 몇 가지 맛있는 거 사가지고 전자레인지에서 바로바로 데워서 먹으면은 요즘에 굉장히 맛있는 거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전자레인지 요즘에 필수입니다. 아, 간혹 연세 드신 분들 전자레인지 잘 안 쓰신다고 하시는 분들 있는데 그거 정말 안 쓰셔서 그러신 거예요. 정말 차박 다니시면서 전자레인지 정말 유용하니까 한 번쯤 이용하시는 거 꼭 생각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원목 침상이 가장 시그니처인 이유가 이 확장판이겠죠. 이 확장판 다 같은 확장판 아니에요. 어, 비슷한 디자인도 많겠지만
이렇게 놓으면 그냥 자연스럽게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다리가 이 밑에 세 개가 구성되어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열어서 놓고 여기도 열어서 이렇게 놓고, 그리고 그쪽은 사장님 해주시겠어요? 네, 이렇게 열어서 놓고요. 바닥에 돌려서 높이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여자분들도 아주 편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어, 노-, 여기가 지금 요트 바닥이 되어 있어서 어, 지금 약간은 푹신한 감이 있는데 그거에 맞춰서 탄탄하게 어, 조절하시면 높이가 완성되고 굉장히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 확장판은 키가 크신 분들이나 이제, 어, 좀 무게가 나가신 분들도 좀 편, 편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이 다리는 저희가 굉장히 탄탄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굉장히, 어, 안전되고 그리고 잘 만들어진 제품이에요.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접어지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 저희가 이 요트 바닥 지금 저희가 시공해드리고 있는데 이거 제가 깔은 겁니다. <laughs> 시나몬뿐만 아니라 이것도 제가 깔았는데요. 깔끔하지 않아요? 어, 이거 저희가 이, 어, 개수대에 있던 이 수납장이랑 냉장고, 전자레인지 장 들어가기 전에 제가 작업한 건데요. 어, 저희 엠보싱이나 이런 전기 작업이랑 이런 거 다 하시는 분들, 이 시나몬 그리는 분들한테 다 같이 나가는 거예요. 서비스로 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근데 단 하나 의자가 뭐 한쪽만 남기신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작업했을 때 굉장히 지저분해요. 이게 밑으로 들어가서 좀 깔끔하게 돼야 되는 건데, 그래서 의자가 뭐 한쪽만 남거나 이랬, 이럴 때는 이 서비스가 될 수 없다라는 거 꼭 참고만 해주세요. 웬만하면 제가 해드릴 수 있는데, 어, 그런 경우만 좀 안 될 수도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 이거는 굉장히 반응이 좋아요. 맨발로 들어가서 밟으면 정말 좋습니다. 느낌 정말 푹신하고, 푹신하고 좋거든요. 그래서 이거랑 이거는 저희가 요트 바닥이랑 시나몬은, 어, 능이 엄마의 선물이라는 거 꼭 잊지 말아주세요. 뒤로 한번 가볼까요? 아, 저희 이 NEPAPA 엠보싱, 엠보싱과 엘이디예요. 이 엘이디는 고급형, 고급형으로 센서 등이 있는데요. 이렇게 불빛 조절이 됩니다. 어, 연한빛, 환한빛 이렇게 고급형으로 설치를 요청하신 분이라서 저희가 해드렸고, 트렁크에 이 구, 그리고 여기 천장에, 어, 사 구. 굉장히 환해요. 어, 그래서 캠핑이나 차박은 대부분 노지를 가시기 때문에 어둡거든요. 지금 뭐 이런 도심이나 이런 데는 불빛이 환하기 때문에 크게 못 느끼지만 노지나 이런 곳에 가시면, 자연에 가시면 이 불빛이 환해야 정말 좋습니다. 환하지 않으면 너무 답답하고 심지어 고기가 얼만큼 익었는지조차 알 수 없으니까.
이 불빛이 환한 건 정말 신의 한 수입니다. 근데 저희도 이걸로 지금 교체하려고 마음 먹고 있어요. 너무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 침상은 항상 똑같은 구조긴 한데 이 여기 저희 이렇게 양쪽으로 열리잖아요. 여기도 이렇게 양쪽으로. 간혹 왜 바깥쪽에서 열리시냐 궁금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매트를 까시면 저희 여기다가 항상 뭔가를 깔아놓으시잖아요. 근데 깔아놓은 상태에서 이 안쪽에서 물건을 꺼내실 때 문이 이렇게 열리시면 굉장히 불편해요. 이건 저희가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문이 안에서 무언가를 살짝만 걷고 열어서 물건을 꺼낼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위에로만 열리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이렇게 버튼 달아서 이렇게도 열리고, 그리고 여기는 저희 NEPAPA 예쁜 로고가 각인으로 들어가 있고 여기도 이렇게 살짝 열립니다. 어, 좌석이 굉장히 탄탄해서 닫고 열을 때 굉장히 안정감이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누르면 버튼이 나, 손잡이가 나오고 이렇게 열어서 엄청 깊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 쓰실 때 눌러놓고 깔끔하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게 작은 디테일이지만 저희가 항상 신경 쓰는 부분이고요. 그냥 어, 사용하는데 급급하게 만든 디자인들이 아니라 저희는 예쁘고 만족스럽고 사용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다닐 때 힐링이 돼야 되는 디자인으로 항상 연구하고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오늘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잠깐 제가 항상 소개를 할 때 놓치고 싶지 않은 게 있죠. 시나몬 바랜드죠. 따라오실까요? 오늘은 제가 외줄로 만들어가지고 행잉으로 돌아가게 만들었어요. 저거 제가 만들고 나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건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바람결에도 끈이 움직이면서 잘 다니고요. 그리고 제가 시나몬 오일하고 유칼립투스 오일도 같이 뿌려줬기 때문에 향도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여름철 모기나 벌레 퇴치하시면서 예쁜 감성, 감성 차박 하시라고 저희가 엠보싱이나 전기 작업 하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서비스 드리고 있으니까 이거는 한 번쯤 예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오늘 어땠나요? 사장님? 더?
아예 뭐 최고입니다 뭐. 예.
아, 항상 최고인가요? 그렇게 <laughs> 말씀해 주시니 저는 오늘도 열심히 영상을 찍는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작업으로 찾아, 찾아가도록 할 거고요. 저희 NEPAPA, 능이아빠티비 좋아요, 구독 꼭 설정해주세요. 그리고 저희 애니파파는 오시면 커피 맛있는 거 꼭 타드립니다. 많이들 오세요. 능이엄마였습니다.